누룩은 우리 술의 가장 핵심이 되는 맛을 결정하는 중요한 재료입니다. 그리고 맛을 결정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네, 거기서 이제 새로운 맛들을 저희는 더 끄집어내고 싶은 거죠. 복술복술은 우리 술 문화를 계승하고 그리고 새롭게 만들어가는 모임입니다. 그냥 술을 만들고 같이 술을 마시는 것도 있지만 전체적인 우리 술의 문화를 같이 향유하고 그리고 같이 좀 고민해보는 그런 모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게 돈이 안 되는데 왜 하고 있냐고 많이들 물어보세요. 근데 저희는 이걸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고 그리고 이것을 공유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신기해하시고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어요. 그리고 누룩을 새롭게 만드는 것도 우리 술의 어떤 새로운 가능성, 새로운 다양성들을 여러분들께 보이고 싶어서 저희는 다양한 술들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우리를 보시면 되게 독특하고 새롭다고 느끼시겠지만 사실은 우리 역사 대대로, 문화 대대로 내려오던 것들이에요. 그걸 저희는 그저 하고 있을 뿐입니다.